포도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좋은 음식인 포도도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있고 최악의 궁합인 음식도 있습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과 먹어야 몸에 좋은 과일이 됩니다. 암과 치매의 예방을 위해 포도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와 최악의 궁합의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건강에 도움되는 건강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음식 궁합은 영양을 높여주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쁜 궁합의 음식을 드시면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을 알고 잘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과일은 가을이 제철인 포도입니다. 포도는 7에서 8월에 갈자색으로 익기 시작해서 향미와 과즙이 풍부해지고 날이 선선해지면서 당분이 올라가고 신맛이 감소해서 먹기 좋은 가을 과일이 되는데요. 포도는 보라색으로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대표적인 항산화 과일로 포도당과 과당 유기산까지 풍부해서 피로회복과 원기회복에 정말 좋습니다. 또 포도에는 칼륨, 나트륨, 아연, 칼슘, 철, 인과 같은 필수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K, 비타민 C, 비타민 B9와 같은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어 콜레스테롤이 걱정인 분들께도 최고의 가을 간식입니다. 또 포도에 있는 씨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가득해서 알츠하이머를 늦춰주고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고지혈증과 뇌졸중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포도 껍질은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포도 껍질에는 외부의 독성에 대해 방어를 해주는 레스베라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암세포의 생성과 발전 전이를 모두 억제하는 엄청난 항암제로 뇌 건강을 좋게 하고 신경질환과 치매의 예방에도 최고의 음식입니다. 이렇게 좋은 포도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포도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 음식과 최고의 궁합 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포도즙입니다. 건강을 위해 많이들 챙겨 드시는 포도즙은 건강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데 포도즙은 같은 과일즙보다 당 함유량이 매우 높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하루 권장당 섭취량은 25g 정도인데 포도즙 1포에는 평균적으로 10g 이상 들어있기 때문에 포도즙 하나로 하루에 섭취하는 당 섭취량의 40% 이상을 섭취하게 됩니다. 포도의 당분은 체내 흡수도 매우 빨라 급하게 혈당을 올리기 쉬우니 특히 당뇨 환자나 당뇨 위험군 분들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혈당이 급격한 상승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장기적으로는 몸에 염증을 만들고 암과 치매와 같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두 번째는 고혈압약입니다.
고혈압이 있으시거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포도 섭취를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혈압 약은 칼슘 채널을 차단하여 혈압을 내려주는데 포도의 플라보노이드 성분 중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고혈압약의 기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로 인해 약의 필요 이상으로 몸에 흡수될 수 있고 체내의 혈압을 낮춰주는 약 성분의 농도가 높아지게 되어 간 기능을 떨어뜨리고 과도하게 혈압을 낮추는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약 섭취 한두 시간 후로 포도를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해산물입니다. 해산물과 와인을 같이 드시거나 식사 후 과일로 포도를 먹기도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위와 장의 소화 기능이 약해지면 포도와 해산물은 함께 드시면 좋지 않습니다. 포도에 있는 항산화물질인 탄닌이 문제가 됩니다. 탄닌은 몸속 중성지방의 분해를 촉진하는 성분으로 혈관 건강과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또 항산화 효과로 활성산소를 정화해주고 몸속의 만성염증도 없애주니 최고의 항산화 효과를 주는데요. 그래서 고혈압과 뇌출혈 등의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탄닌은 몸속 알카로이드 성분과 같은 독소도 해독해주고 살균도 시켜주는 최고의 성분입니다. 이렇게 좋은 탄닌이 가득한 포도가 해산물과 함께 드시면 문제가 됩니다. 생선, 새우 등 해산물에는 단백질과 칼슘 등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포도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고 해산물의 칼슘과 포도의 탄닌이 결합하여 소화가 잘 되지 않는 결정체로 변하게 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이런 결정은 위과 장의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노년의 위를 더부룩하게 만들고 복통과 구토를 유발합니다. 해산물에 들어있는 탄닌과 포도의 탄닌이 과다 섭취하게 되면 위산과 화학 반응으로 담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 장운동을 저하시켜 만성 소화 불량을 일으키고 몸의 염증을 유발시켜 장염 위험 심하게 되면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포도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포도와 최고의 궁합 음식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와인입니다. 포도즙은 당이 높고 와인을 추천해드리니 조금 의아하실 텐데요. 그 이유는 포도즙과 와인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포도 품종의 차이 때문입니다. 포도즙을 만드는 포도는 당분이 강한 반면 와인에 사용되는 포도는 알이 작고 당분이 적게 들어 있습니다. 또 와인은 발효 과정을 거치는데 효모가 결합하면서 당분의 함유량이 적어 미국의 한 연구기관의 연구 결과 당뇨병 환자들이 3개월간 매일 와인 한 잔을 마셨더니 공복 혈당이 떨어지고 혈당 조절에 매우 효과적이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포도 와인 속의 레스베라트롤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매우 좋고 탄닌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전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한두 잔의 와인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기미 예방 피부 노화도 막아준다고 하니 술을 즐기신다면 적당한 와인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건강에 좋은 보약 같은 과일인데요. 특히 포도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로 된다고 합니다. 사과의 항산화 물질인 쿼르세틴 성분은 호흡장애와 암을 치료하고 기억력을 좋게 해주는데, 포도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카테킨이 항산화 성분으로 혈전을 막아주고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두 항산화 물질이 만나 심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하니 포도와 사과를 함께 섭취하시면 건강에 최고의 과일 궁합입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고기입니다. 포도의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은 육류와 함께 먹게 되면 그 효과가 배로 된다고 하는데요. 육류를 섭취하면 지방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두 가지 유독 물질을 포도가 억제해준다고 합니다. 그 유독 물질은 말론다이알데하이드 하이드로페록사이드인데 포도와 함께 먹으면 이 두 독성 물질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걸 막아줍니다. 알카리성 성분인 포도와 육류를 함께 드시면 소화 흡수를 도와주고 포도의 탄닌 성분이 느끼한 맛을 잡아준다고 하니 고기를 먹을 때 와인과 함께 드시거나 고기를 먹고 후식으로 과일을 챙겨 먹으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포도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참고해서 포도를 섭취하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